만화의 주인공이 될 정도로 전설이 된 S급 암살자 준. 그의 이번 타깃은 사랑스러운 딸아이의 양아치 남자친구였으니 그렇게 밀착 감시가 시작되었지만
라면. 안돼, 안돼.
딸아이가 남자친구의 명줄을 줄여버리는데
죽인다. 저 새끼 내가 기필코 죽인다.
당장 타깃을 없애버리려 하였지만
저 아저씨 봐봐. 완전 재밌겠다.
S급 암살 요원이라고 하기엔 어딘가 어설픈 것은 물론
어머, 저거 어떻게 올라가?
암살당하는 것은
아빠는 망했어. 끝이야, 끝.
남자친구가 아니었으니
퇴물이지.
가영아, 말이 좀.
과연 어쩌다 S급 암살 요원이었던 그는 자식에게 무시받을 정도로 망해버린 것일까요?
어머, 저거 어떻게 올라가? 어머, 도둑인가 봐.
며칠 전
잡아!
밀항을 시도하다 붙잡힐 위기에 처한 불법 체류자들. 그러나 이들 중엔 S급 범죄자가 섞여 있었으니
<laughs> 나랑 가자.
중국에서 온 S급 범죄자에겐 경찰은 상대가 되지 못하였지만
느려 느려.
그는 평범한 경찰이 아니었으니 그의 정체는 바로 국정원 최고의 암살 조직
내가 느리다고 했지? 어? 일로와.
방패연 요원 철이었습니다. 그렇게 S급 범죄자를 체포하는 데 성공한 국정원 요원들. 그러나 범죄와의 전쟁은 지금부터가 시작이었으니
준 선배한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
아니 지금 준 선배 죽이겠다고 저 새끼도 밀항하는 판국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누가 알아요?
철아.
네?
준은 이제 민간인이야.
S급 범죄자가 홀로 밀항까지 한 이유는 바로 은퇴한 방패연 최고의 요원 준을 죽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전 세계를 누비며 악당들을 처단하는 대한민국 방패연 소속 전설의 암살 요원 준!
그러나 그는 은퇴 후 만화가가 된 것도 모자라
암살요원 준을 그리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제 딸이 그러더라고요. 제 얘기를 한번 해보라고. 그럼 정말 재밌을 것 같다고요.
자신의 이야기를 웹툰으로 그려내 성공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었기에 자신이 살해 위협을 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전혀 알지 못하였습니다.
上萨斯军的这货都还有谁？
你以为就会有一两个吗？
快说，이 새끼야!
我不想。
그러나 생동감을 넘어 진짜로 자신이 경험한 사실만을 그려냈기에
자, 지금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이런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작가님이 진짜 국정원 요원이다. 들어보셨죠?
아, 그래요? 아, 그럴 리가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전 암살요원 준처럼 이렇게 총 쏘고 사람들을 때리고 그러지 못합니다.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요.
네.
저는 개미 한 마리 못 죽입니다.
모든 과거를 청산한 수혁은 자신의 비밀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이건 제가 스케치할 때 사용하는 사비연필입니다. 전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이걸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는 작가가 되겠습니다. 암살요원 준 시즌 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야심차게 새로 시작한 암살요원 준 시즌 투.
편집장님, 자료 보냈습니다.
어어어. 확인하고 문제 없으면 업로드 할게.
부탁드릴게요.
어.
다행히 수혁은 이번에도 대박이 터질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업로드 go!
그리고 그 결과는
와, 이거 내용 완전 킹받네.
야, 잠시만. 야, 아, 이거 완전 뇌절이야.
아니, 너 병맛인데 이런 거 좋아해?
야, 완전 개쓰레기인데 저게 좋아해.
이런 완전 다른 방향으로 대박이 터져버리고 마는데
완전 마탱이 갔네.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네 절.
어디서 일단 쓰레기를 그리고 앉아있어? 그냥 나가 죽어라.
진짜 이건 개쓰레기.
더 이상 그릴 과거가 없어지자 공망 뇌절 작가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연재 중단이요? 농담이죠?
그냥 시즌 일로 끝낼 걸 그랬나 봐.
아, 매출은 꽤 잘 나온다면서요.
아, 평점에 비해서 매출이 높지. 근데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어? 악플 먼저 달겠다고 결제한 놈들이 있다니까? 김 작가 작품에 악플을 달겠다고 결제를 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아니, 뭐 그런 새끼들이 다 있나.
이대로 가다가 망작되잖아? 어? 그럼 김 작가 다음 작품 내놔봐야 그냥 꽝 됐으네? 그러니까 이번 작품은 깨끗하게 접고 새로 한번 시작해보자. 어? 잘 한번 생각해봐.
나 진짜 빡쳐서 댓글 단 새끼 다 잡아 죽일까 봐. 진짜 죽여봐, 이 개새끼들 진짜.
아, 댓글 봐봐, 봐봐. 아유, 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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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어. 안 참어.
그러나 그에게 위기는 지금부터가 시작이었으니
아, 미쳤다.
집담보를 받아 전재산을 몰빵한 주식마저 폭망하고 말았죠.
그리고 기운내 여보. 다시 잘할 수 있어. 그래도 우린 큰 빚은 없잖아. 누구처럼 코인하고 주식해서 막 다 날리고 그런 거 아니잖아? 그치? 너무 걱정하지 마요. 난 여보만 믿어요. 알았죠? 힘내.
이대로 가다간 암살자들에게 죽는 게 아니라
진짜 나 걸리면 뒤진다 진짜.
마누라에게 죽게 생긴 수혁. 그는 멘탈을 다잡기 위해 세상에서 가장 이쁜 딸을 픽업하러 갔습니다.
가요? 가영아.
그런데 이게 웬걸?
이 개새끼가 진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 가영에게 양아치 남자친구가 생겨버렸죠. 그렇게 인트로에서 봤던 미행이 시작되는데
왜 그래?
아니야, 아무것도.
그러나
넌 공부가 재밌어?
착한 딸 가영은 아빠를 실망시키지 않았지만
아, 뭐 재밌어서 하겠냐? 해야 되니까 하는 거지.
암살요원 시즌이의 실패를 실시간으로 목격한 가영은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맙니다.
너 웹툰 중에 암살요원 준 본 적 있어?
응? 아, 그 시즌 투 나온 거? 그거 졸라 재미없던데? 완전 그 쓰레기 중에 개쓰레기.
개쓰레기? 너 내가 꼭 죽인다.
그거 작가 우리 아빠야.
그 미안, 그 내 얘기는 개쓰레기라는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네 말이 맞아. 아빠 웹툰 쓰레기야, 개쓰레기.
가영아, 너마저.
아빠는 망했어. 끝이야, 끝.
아니야, 끝이 아니야.
너네 아빠인데 그렇게 말하는 건 좀.
아빠는 더 이상 쓸 게 없어. 난 그걸 알아. 다 쏟아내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거든. 퇴물이지.
가영아, 말이 좀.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가장이야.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해야 돼.
그렇습니다. 실망을 시킨 건 딸 가영이 아닌 바로 수혁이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렇게 섭섭함을 달래다 술걸라가 되어 딸에게 꼬장을 부리는 수혁.
남자들이 너한테 라면 먹자고 하면 그 라면 절대 먹으면 안 돼. 네 라면 먹고 싶으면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가서. 아니다. 그냥 라면 이참에 끊어.
그러나 눈치 백단 가영은 아빠가 미행했다는 사실을 단번에 알아차리고 말았죠.
어쩐지 뭔가 쎄하더라. 어, 짜증나네.
응?
아빠 진짜 최악이야.
일찍 철이 들게 만든 것도 모자라 이제는 사춘기 딸아이의 미행까지. 가영은 화를 참지 못하고 마는데,
남자들 다 쓰레기라고 아빠 빼고. 아, 그리고 걔 고삐리가 머리도 노랗게 염색해가지고 말이야.
내가 왜 쓰레기야! 쓰레기는 아빠 웹툰이 쓰레기지.
아빠 웹툰이 쓰레기라고?
결국 딸아이의 입을 통해 현실을 직시하게 된 수혁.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새롭게 기획한다.
그는 그렇게 각성해
내가 만약 빌런이라면 어떻게 할까?
새로운 이야기를 창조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는
그래 그래 이게 암살요원 준이지. 어? 좋아 좋아. 저기 근데 혹시 혹시야 혹시 혹시 그 직접 뛴 작전 뭐 그런 거 아, 아니지?
아, 제가 뭐 맨날 일기 쓰는 것도 아니고 제 경험담은 이미 다 바닥났어요.
아, 그래? 아우, 난 또 아, 그만큼 이번 화가 살아있다는 거야. 응? 캐릭터가 막 꿈틀거려. 응? 아, 반응 좋겠어. 어?
그래요?
예. <laughs>
그렇게 이번 이야기는 진짜 대박이 터지고 맙니다.
최고의 웹툰! 내 인생 웹툰이 돌아왔다. 존재. 빨리 담아 보여주세요.
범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그러나 기묘하게도 악플이 달린다고 하죠.
이딴 쓰레기 웹툰을 보는 찐따 새끼들은 다들 방구석 찐따 히키코모리 모솔 아다씨 돼지 새끼들이겠지. 너 돈은 백 원이라도 벌어봐. 여자랑 데이트는 해봤어? 형은 개 존잘에 억대 연봉에 페라리 몰 정도. 그리고 김 작가 이 새끼 부모가 불쌍하다. 네 부모 얼굴 보고 너 같은 쓰레기를 낳고 미역국을 처묵처묵했을 거 아니야. 김 작가 페루나 새끼야. 재능이 없으면 기술을 배워. 어그로 끌면서 조회수만 올리지 말고.
개새끼. 감히 돌아가신 우리 부모님을 이렇게 가지고 건들면 안 되지.
내가 반드시 살아. 아, 입이 주책해서는 조져버린다 내가.
또 한 번 암살 본능이 깨어나고 마는데.
뒤졌다. 기다려.
그런데 같은 시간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테러 사건.
오늘 저녁 뉴로사이언스에서 발생한 화재가 사고가 아닌 누군가 의도적으로 벌인 폭파범죄라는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무려 수혁의 웹툰을 모방한 테러였으니.
이 작가, 그는 과연 예언자인가 아니면 테러리스트인가? 이 웹툰 내용이랑 이 테러랑 이게 무서울 정도로.
김 작가? 그렇게 수혁의 웹툰은 또 한 번 주목을 받게 됩니다.
내 생각에는 김 작가 이 새끼가 범인일 것 같아. 어? 당신 지금 관심병에 너무 치닫친 거야. 어?
그렇게 수혁은 범인으로 의심받기 시작하는데.
준이 아무리 또라이라 해도 그 정도 또라이는 아니야.
근데 어떻게 지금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냐고요? 에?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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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준! 준! 야! 야! 그 새끼한테 당장 일곱 시에 때려. 그리고 당장 그놈 잡아!
진정하시고 좀 앉아서.
내가 진정하게 생겼어! 당장 잡아!
아, 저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좀 진정하시죠, 예? 좀 진정하시죠. 예?
나! 냉정하게 생각해보자. 이번 일로 가장 큰 이득을 본 게 준이야. 이 새끼 웹툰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이게 무슨 뜻이야? 아!
그건
이 새끼 예전에 지 만화위에서 국가 기밀을 까발린 전력이 있어. 이제 더 이상 까발릴 기밀이 없으니까 테러리스트랑 손잡고선 새로운 에피소드 만들라고 작정한 거 아니야? 이 새끼 잡아! 당장 잡아! 이 새끼 잡아! 잡아!
일어나 이 자식아!
같은 시간 세상이 발칵 뒤집어진 줄도 모른 채 태평하게 잠이나 자고 있는 수혁.
아무리 작업이 안 풀려도 그렇지 이런 식으로 히트 치면 우리가 좋아하냐?
저 히트 치면 좋은 거 아니냐?
이 새끼 진짜 뚫린 입이라고 진짜 봐!
왜 그래?
뭐냐? 어? 봐봐요. 오늘 이 웹툰이 오픈하고 나서 정확하게 세 시간 있다가 똑같은 범죄가 일어난 거야. 이거 살까는 거거든.
뭐야?
그럼 우리가 여기
이거 잘못된 거 같은데?
야, 네 그림이야.
뭐냐?
그렇게 수혁은 국정원으로 끌려가 버리고 마는데.
너랑 정말 관련 있는 거야?
아, 돌겠네 진짜. 제가 그 짓을 왜 합니까?
증거 있어?
에?
네가 안 했다는 증거 있냐고.
내가 안 했는데 증거를 어떻게 되냐고!
알리바이.
알리바이?
이대로 가다간 수혁이 범인으로 몰리고 마는 상황.
캥기는 게 있으니까 못 가는 거 아니야?
그러나 수혁에겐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으니.
그날
같이 있었다고?
이 아이의 정체는 바로
왜?
제가 댓글을 좀 킹받게 달았거든요.
페라리 타고 다니는 성공한 존잘남, 아니 방구석 여포였습니다.
잠깐만요.
악플러 덕분에 억울한 혐의를 벗게 된 수혁.
진짜 암살요원 준이었네.
국가 기밀이야.
네.
그러나 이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자신의 명성에 금이 가고 마는 상황.
하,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네. 어떤 새끼지? 분명히 보통 놈은 아닌 것 같은데.
그는 한 가지 묘책을 떠올렸죠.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하나뿐이네요.
그게 뭔데?
그놈이 내 만화를 그대로 따라한다는 거죠.
그래서요?
낚시를 하려면 미끼를 던져봐야지.
미끼?
그렇게 수혁은 모방범들을 잡기 위해 덫을 설치하기로 하는데, 그러나 수혁은 몰랐습니다.
준비하라.
모방범들은 그의 생각보다 더 치밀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번 전시 어떤 컨셉을 원하세요?
그렇습니다.
특별했으면 좋겠어요.
모방범들은 이미 수혁의 아내 미나에게 접근하고 말았던 것.
근데 마담의 짝은 무슨 일 하시는 분이실까요?
그 만화가, 만화가예요.
아티스트.
엄청 잘생기셨어요.
에휴.
시벨라.
시벨롬이요?
프랑스어예요. 잘생겼다는 뜻이에요.
아, 프랑스가 시발... 어. <laughs> 저 전시장 이쪽입니다.
과연 수혁은 이번엔 준이 아닌 만화가 수혁으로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주겠어.
테러범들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개봉 당시 이백사십만 관객을 동원하며 그의 흥행 탑포를 기록한 코믹 액션 영화 히트맨이 드디어 두 번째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전작에서는 전직 S급 암살 요원이었던 준이 신분을 숨긴 채 무명의 웹툰 작가로 살아가는 짠내나는 코미디를 선보였다면, 이번엔 웹툰 작가로 한때 성공을 맛봤지만 순식간에 뇌절 작가로 전락하며 위기에 빠진 오십 대 가장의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더 강력해진 웃음과 액션으로 돌아온 이번 작품은 전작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코미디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저는 권상우의 이런 찌질하고도 현실감 넘치는 연기를 무척 좋아하는데,
아빠 웹툰 쓰레기야, 개쓰레기.
어떻게 이리도 액션, 코믹, 멜로 다양한 장르를 잘 소화해내는지 그의 생활 밀착형 코미디 연기는 이번에도 빛을 발해 아주 재밌었죠. 히트맨 하면 코미디뿐만 아니라 액션도 빼놓을 수 없죠. 이번에도 화려한 액션씬이 더해져 웃음과 보는 재미를 동시에 선사해 뻘하게 웃으면서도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작에서 활약했던 정준호와 이경의 환상적인 케미와 애드립 배틀은 이번에도 여전히 건재하며,
국가 권력을 사적인 용도로 함부로 써? 그거 반역이야, 새끼야, 반역. 직결 신박감이라고.
반역이라니요? 저는요, 이 흉악범으로부터 우리 천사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아우, 추잡스러워 죽겠어요. 추잡해! 아주 그냥.
뭐 이 새끼야?
좀 나이를 생각하세요. 좀 나이를.
내 나이가 어때서?
황호술의 맛깔나는 욕 연기 역시 큰 웃음을 보장합니다.
시벨라.
너 씨벨놈이야?
스카이캐슬에서 아역답지 않은 연기를 보여줘 강렬한 인상을 남겼었죠. 아빠 웹툰이 쓰레기라고 말하는 백폭러 이지원 등 전작의 주요 캐릭터들이 모두 그대로 돌아와 열연을 펼쳐 A급 흉내를 내지 않는 B급 병맛 코미디의 정석을 선보여 재밌게 관람했습니다. 히트맨투는 일월 이십이일 개봉하니깐요. 다가오는 설 연휴에 보기 딱 좋겠죠. 히트맨투를 추천드리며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드라마나 영화를 픽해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픽츄였습니다.